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가품을 찾아라 이벤트에 당첨된 사람입니다. 네, 배송은 되게 빨리 왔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받은 제품은 제일복권 D상 레일리라는 제품입니다. 어, 일단 제가 인증 영상 겸 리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일단 제품의 겉면은 박스에 구겨짐이나 이런 것은 없고요. 굉장히 깔끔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제 윗면을 보시면 정품 인증 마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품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품 내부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처음 이제 상품 영상을 봤을 때는 아, 그렇게 큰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 어, 되게 이렇게 받고 나니까, 받고 이제 실물을 보게 되니까 어, 퀄리티가 굉장했습니다. 제품 내부이고요. 이렇게 색상이나 이제 이런 도색적인 면에서 굉장히 손색이 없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뭐 옷의 주름이나 이런 거는 당연히 말할 필요도 없고요. 머리카락이나 이제 발판에 적혀있는 이제 이름도 굉장히 멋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다만 아쉬운 부분은 이게 좀 안경이 투명한 색이었으면 좋지 않았나, 좀 이 김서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이렇게 좋은 피규어를 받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원피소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